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천억 규모 주주우선 비더블유 발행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장전에 에이치엘비 관련 기사 보면요. 어, 지난 이제 십육 일에 아, 베트남 이제 나노젠 나노코박스 관련해서 윤리위원회가 이제 윤리위원회 위원장이 아, 보효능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전원일치로 아, 인정하는 이야기가 나왔고, 이십 일 날 이제 오후에 이제 보건부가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이십이 일 지난주였죠. 아, 최종 이제 씨알오 관련되는 어떤 이제 보고서를 윤리위원회에 제출하고, 그 뒤에 자문위 보건부의 어떤 긴급 사용 승인 이 과정이 이제 그 뒤에 지금 어, 기사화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말 안에 될 것이냐 아니면 내년 초에 될 것이냐 이런 분위기인데, 지금은 보시면 어, 연말보다는 내년 초에 된 어떤 분위기가 나오다 보니까 주가 측면에서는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오늘도 이어갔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기사를 보면 특별한 기사라기보다는 기존에 나왔던 것을 재반복하는 어떤 기사입니다. 그래서 뭐 시월 달에 란셋에 이제 어, 백신 접종 후에 사, 육 개월 내에서 기존에 이제 보호 효과 관련되는 백신과 비교죠. 이게 모더나가 칠십일, 화이자가 사십칠, 아스트라제네카가 마이너스 나왔는데, 그래서 모더나보다 떨어지지만 이 화이자나 아스트라제네카보다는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부분이 나쁘지 않다, 이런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크게 이제 시장에서는 새로운 기사는 아니니까 뭐 관련성은 없는 부분이고요. 아, 그리고 이제 장전에 어제 이제 노투스 관련되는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노투스가 이제 어제 시간에도 하한가였고 오늘도 주가 흐름이 좋지 못했다. 그래서 어, 상승 이후에 재료 노출로 빠졌고, 이런 부분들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도 큰 흐름은 또 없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 한번 봐야 되겠죠. 에이치엘비가 어, 다국적 제약사라든지 이런 수직 그 어떤 체계를 어, 연구부터 해가지고 비임상, 임상개발, 제조, 유통까지 아주 많은 기업들을 이천십구 년도부터 꾸준하게 이렇게 어, 진양곤 회장이 본래 이제 엠앤에이 전문가다 보니까 이 바이오를 하면서 바이오가 단순히 이제 리보세라닙의 어떤 파이프라인으로 끌고 가는 것보다는 전반적인 어떤 셋업을 시켜서 가겠다는 어떤 취지로 어, 자금 조달을 더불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완성형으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결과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장기적인 어떤 시너지의 어떤 어, 구성들은 충분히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적과 어, 가시적인 성과를 어떻게 내냐에 따라서 더 기업 가치의 어떤 valuation이 분명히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노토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일 위의 이제 세계 최대, 아, 국내 최대의 이제 씨알오 기업이죠. 어, 작년도 한 육백억 정도 나왔던 부분인데, 아, 시가총액 한 이천육백억 정도 규모의 어떤 회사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와 아, 시너지 관련되는 부분은 충분히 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어, 협업을 통해서 동물용 항암제, 동물용 항암제 하면 이제 박셀바이오가 이 부분에 어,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동물용 의약품 관련되는 부분, 이 반려동물 이까지 뭐 확대하겠다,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고요. 어, 장 출발하고 난 다음에 나노코박스 관련 특별한 기사가 없다 보니까 어, 주가의 흐름이 이제 오전장에 좀 올라가다가 오후에 이제 빠지는 흐름도 계속 이제 지속되고 있는데, 오늘도 그 흐름에서 넥스트 사이언스가 훨씬 많이 빠지면서 이제 지난주에 어떤 강세 흐름들을 거의 이제 원점으로 다시 또 돌리는 어떤 하락폭이 나왔고요. 아, 그래서 장중에는 시장 대비해서 오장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시장은 좋았는데 낙폭은 좀 줄여서 끝났습니다만 아쉬운 흐름들이 계속 좀 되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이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질의가 있으셨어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관련해서 주주 우선 공모방식 비더블유 발행했다. 천억 조달 목표다. 이게 이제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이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보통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죠. 자체적으로 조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업을 잘하면 그 세금 떼고 그 배당 주고 남은 이제 자체 유보금을 가지고서 투자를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이제 이게 안 될 때, 어, 은행이나 이런 데서 이제 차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자가 나가는 이제 형태의 대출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본시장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직접적으로 조달하는 방법이 있죠. 요 이제 차입은 이제 간접적으로 하는 방법이고, 직접적인 조달하는 방법이 대표적인 게 유상증자가 되겠죠. 이제 돈을 내고 이제 주식을 사서 자금이 들어오는 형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채권 발행이 있습니다. 어, 채권 발행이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채권 발행 쪽에서도 이제 메자닌 형태를 많이 하죠. 메자닌은 좀 섞여 있다는 개념인데, 대표적인 게 뭐 씨비라든지 비더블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더블유는 Bond with Warrant라 좀 용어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 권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씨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권으로 발행됐다가 이제 전환하면 주식 전환하는데, 비더블유는 각각이 존재하죠. 주식과 이제 채권 부분이 각각이 아, 별도로 존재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뭐 크게 보면 이제 돈이 들어온다는 측면에서 보면 호재입니다. 어떤 재무적으로 회사에 이제 돈이 들어오면 그 돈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일단 돈이 들어오면 어, 근본적으로 호재인데, 최근에 어떤 시장 분위기를 보시게 되면 이 돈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먼저 봐야 되겠죠. 돈이 들어오는데 보시게 되면 그 목적이 운영자금 조달하고 타법인 증권 취득이죠. 그래서 운영자금 조달에 한 삼백억 정도를 하죠. 지금 보시면. 그럼 운영자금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써버린다는 거니까 이게 남는 돈이 아니죠. 그래서 칠백억 정도는 이제 타법인 증권 취득이니까 이 법인이 어떤 법인에 따라서 어, 상당히 이제 주목을 할 수 있고 이런 어떤 목적성을 뒀기 때문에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어떤 기업의 어떤 이제 증권 취득을 하느냐, 여기가 이제 상당히 향후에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것들을 조달할 때 악재 형태는 어떤 거냐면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돈이 들어왔는데 그 상대, 어, 반대급부로 시장에는 이제 물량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차입이라고 하는 것은 이자만 나가는 형태인데 이 삼 번에 해당되는 유증이라든지 특히 이제 메자닌 쪽에서는 이 주식이 들어오죠. 이걸 이제 overhang 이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대규모로 이제 물량들이 이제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공급 물량이 늘어나니까 이 부분은 또 악재죠. 그러니까 이, 이런 어떤 기사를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이제 보통 그 이렇게 되면 악재 형태가 되고 장기적으로 이제 호재의 형태가 되는 게 이제 일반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상을 이제 측면에서 보면 주주 우선이라고 하면 주주 배정으로 하는 것보다는 보통 이제 삼자 배정이 제일 좋습니다. 삼자 배정은 주주도 아니고 새로운 어떤 삼자를 지정해서 좀 고가로 보통, 어, 좀 조건을 좋게 해가지고, 어, 이 자금 유치를 하는 거니까 이게 제일 좋은 거고요. 주주 배정이라든지 일반 공모 이런 것들은 신규 주주들이 더 늘어나는 어떤 형태고 조건도 삼자 배정에 비해서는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어떤 수급상에 보면 이제 이런 부분들은 악재죠. 그러니까 이게 다 섞여 있습니다. 호재 부분과 악재 부분. 그래서 주주 우선 공모 방식 형태 보통은 보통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어, 우호적인 어떤 형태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자금 조달이 또 이게 그 작은 게 아니고 대규모의 어떤 자금 조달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한 오 년 정도 보면 자본금이 계속 이제 올라왔습니다. 전체 어떤 이제 자본금 규모가 오 년 전 대비해서 한 세 배 정도로 올라왔던 상황이다. 그래서 전형적인 이제 엠앤에이 형태의 어떤 이 관리들을, 어, 에이치엘비 그룹 전체적으로 지금 하, 해주고 있다를 봐야 되겠는데요. 그래서 만기로 이제 보유했을 때는 한 이 퍼센트니까 어, 삼 년 정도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가면 뭐 한 육 퍼센트 정도, 중간에 이제 뭐 특별하게 수익률 같은 경우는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이 자금을 가지고, 어, 이제 비더블유 가지고 이제 하려고 하는 게 이제 노터스하고 협업을 통해서 동물 항암제 임상 추진 요런 게 좀 되어 있다. 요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공시를 조금 더 한번 살펴봐 드리면요. 신주 인수권부 사채 발행 결정. 그래서 이제 정관산 잔여 한도가 이제 이천억 정도 남아 있고요. 이제 천억 정도 들어간다. 예, 구 회차. 그래서 사채 만기일은 이천이십오 년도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뭐 삼 년짜리, 오 년짜리 하는데 이거는 삼 년짜리라고 봐야 되겠죠. 이게 별도의 이자 지급 방법이 표면 이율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만기까지 들고 갔을 때 만기 이율이 있다. 그래서 뭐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풋옵션이 있습니다. 만기까지 내가 가기 싫다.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부터 어, 내가 이제 중도에 상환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채와 인수권이 분리되어 있는 형태고, 예, 권리 행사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부터 그 행사 가격 보시게 되면 만 천구백이십오 원입니다. 만 천구백이십오 원. 그리고 이제 이 가격도 계속 이제 조정이 가능해요. 행사 가격 관련되는 부분 결정도 이제, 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팔백만 주 정도가 들어, 이런 걸 이제 overhang 이슈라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공급 부분에 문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현재의 어떤 이제 주가 대비해서 거의 비슷한 수준의 어떤 행사 가액이 지금 이사회에서 지금 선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신주 인수권부의 어떤 행사 가격 자체가 낮춰질 수 있는데 최저 조정 가격이 팔천삼백사십팔 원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주가에 따라서 이 부분들이 연동을 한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옵션 관련되는 어떤 조기 청구권도 있고, 어, 내년도 이제 이월 이십일일이고요. 납입일은 내년도 삼월 달이니까, 자, 뭐, 이제 내년도에 어떻게 이제 이 부분들이 청약되고 납입되느냐, 이 부분 좀 살펴봐야 될 거고요. 그래서 구주주 청약이 지금이 아니라 내년도 이월 달이다. 그래서 어, 이제 일월 달, 이월 달에 이제 요런 어떤 청약 이전에 주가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주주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는가, 어, 좀 지켜봐야 합니다. 당장에 뭘 하는 게 아니니까. 어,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분리돼 있다. 어, 그리고 각각의 어떤 상장 예정일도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어, 만기로 가면 뭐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신주인수권의 행사가액도 내년도에 확정됩니다. 지금 이제 이사회에서 설정했던 저 가격이 확정된 게 아니라 지금 내년도 이월 달에 되니까 이월 달 정도 되어야 이 부분들이 시장에 어떻게 미치느냐. 근데 항상 이제 모든 이제 주가는 선제적으로 반영을 하니까 이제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될지는 이제 시장의 어떤 반응을 이제 향후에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운영자금 타법인 뭐 이런 걸로 지금, 어, 되고 있, 있다. 그래서 타법인이 어떤 식의 어떤 것을 인수하느냐, 이게 뭐 상당히 좀 중요할 거고요. 기존에 이제 발행된, 어, 주식의 총수가 이제 한 구천오백만 주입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천억대, 어, 사채로 나누면 이제 이 가격으로 이제 전환가액을 한다면 한 팔백만 주 정도가 나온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발행 주식 대비해서 팔 퍼센트니까 작은 규모는 아니죠. 예, 그래서 이런 overhang 이슈와 자금 조달의 목적과 주주 배정이다, 뭐 이런 부분들은 좀 단기 이제 악재 측면이 있고, 타법인 정권의 어떤 취득 관련되는 부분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제 행사 가격 자체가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보면 지금 가격이 거의 비슷하죠. 보통은 이제 우리 유증이라든지 이런 것들 발행할 때 주가가 이렇게 떴을 때 보통 많이 하는 편인데, 이렇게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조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했고, 그 다음에 행사 가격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하는 부분들 자체는 나중에 이제 이월 달에 어떤 주가 흐름에 따라서 이제 이런 청약 관련되는 부분이 이슈가 있는 건데요. 보통 이제 회사가 자신 있을 때는 행사 가격 자체가 높습니다. 현재 주가 대비해서. 그럼 지금 만약에 만 원이다 이러면 뭐 만 오천 원 요렇게 때리면 좀 자신감의 표현이고요. 어, 근데 지금 가격으로 비슷하다든지 이런 것들도 보면 전반적으로 보면 이거는 뭐 호재 측면보다는 악재 측면이 지금 더 많이 나와 있는데, 시간외로 보면 큰 흐름은 지금 안 나와 있습니다. 요게 이제 공시가 여섯 시 전에 나왔는데 이 부분들이 크게 지금 주가의 시간의 단가에서는 뭐 없고요. 자, 에이치엘비 어떤 차트를 통해서 뭐 마무리 좀 해드리면, 시장 대비해서 부진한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들은 지난주에 이제 재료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이어가지 못하고, 어, 오늘도 이제 거래량이 터졌는데, 재밌는 거는 이제 수급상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계속 사주고 있고 지금 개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고요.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은 줄어 있는데, 결국 이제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부분들이 연말에 나올 것이냐, 연말에 만약에 안 나온다면 뭐 내년 초, 어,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안에 이제 뭐 나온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주가 측면에서 이제 질질 이제 또 흘러내는. 그래서 이제 차트상으로 보시게 되면 계속 이제 뭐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제 사만 원대 라인드 그 round number 가격이 오히려 지금 저항대 흐름으로 좀 바뀌어서, 어, 밴드가 보시게 되면 윗방향이 이제 중심 라인이 오만 원대고 아랫 라인이 이제 이만 육천 원 뭐 이런 라인도 장기적으로 나오거든요. 이런 어떤 중심권에서 이제 다음에 어떤 박스권 하단인 그 부분까지 이제 어, 좀 흘러내리는 어떤 흐름들을 계속 보이고 있기 때문에 주가 측면에서 탄력성이 상당히 좀 떨어집니다만, 이 수급상의 어떤 부분들은 조금 이제 좀 달라지고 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이 어, 베트남의 어떤 소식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 내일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시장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넥스트 사이언스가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중요했는데요. 이런 또 양봉의 시가를 유지, 어, 유지하지 못하면서 빠졌다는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좀 부진한 흐름에 어, 수급 측면에서 가장 좀 강력했던 넥스트 사이언스의 흐름들이 좀 부진해 어, 또 많이 좀 빠지는 어떤 흐름들이 좀 이제 아쉬운 모습들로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어떤 기간에 어, 흐름들이 주가 흐름이 어떨지 계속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